여자가 수영을 마치고 나와 남자에게 놓치는 게 있다고 말하니 남자는 모히토나 먹으라고 했고 여자는 곧 현장에서 보자고 말했죠. 여성 요원이 탈출하려는 죄수를 조준했는데 헬리콥터에 막 타려는 순간 그를 향해 두 발을 쐈어요. 죄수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기만 했을 뿐 총알을 쉽게 피했어요. 이를 본 그의 팀이 AK-47로 그녀를 제압하려 했지만 즉시 제압당했죠. 하지만 막 빠져나갈 수 있을 것 같은 순간 안에 남자가 밸브를 3개 부쉈고 장치가 포탄처럼 벽을 뚫고 날아갔어요. 남자도 총을 꺼내 전투에 합류했죠. 죄수가 그를 알아보고 급히 부하들에게 헬리콥터를 띄우라고 명령했어요. 즉시 추격전이 시작됐죠. 헬리콥터가 천천히 이륙하는 동안 여성 요원이 추격하며 계속 사격했지만 부하 한 명 정도 타격을 입었는데 사람의 두 다리로는 헬리콥터를 따라잡을 수는 없었죠. 아쉬워하며 헬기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헬리콥터는 곧 추격 범위를 벗어나 날아갔어요. 바로 그때 순찰 중인 군인 두 명이 총을 겨누며 도착했는데 체포 권한이 없던 여성 요원은 어쩔 수 없이 무기를 내렸어요. 그런데 다음 순간 갑자기 옷을 갈아입기 시작했는데 군인들이 어리둥절해하는 사이 남자와 눈빛을 교환했어요. 그러더니 뒤로 몸을 젖히며 다리에서 뛰어내렸죠. 군인들이 급히 확인하러 갔지만 여성 요원은 국대처럼 다이빙을 한 거죠. 동료들이 기다리는 스피드보트를 향해 헤엄쳐갔죠. 물살을 헤엄쳐가서 동료가 있는 보트에 안착했어요. 미소를 날린 순간 현장에서 사라졌어요.